편집할 건 편집하고 이렇게 특별한 질문과 함께 소견만 뭐 이야기하면 되죠.
원래 고향은, 태어난 고향 어디시죠?
아, 제가 구미입니다. 구미에서 태어났습니다.
구미 동원 어디시죠?
원평동입니다.
원평동.
원평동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면 시내에서 그 지금 다 학교 생활 다 마치셨겠네요.
예, 저는 구미 초등학교, 중학교, 구미 고등학교 그렇게 졸업했습니다.
그럼 최종 그 대학교 학력이 어디시죠?
경북대학교 정책정보대학원, 예, 졸업했습니다.
어, 정책 정보면 상당히 정보에 밝은 쪽인데.
뭐, <laughs>
그럼 엘리트로서 뭐 젊으실 때부터 벌써 이제 위에 발탁되어서 활동을 많이 하셨겠네요.
예, 저는 이제 김관용 지금 현 경상북도 지사님 따라서 구미 시장 하실 때부터 출발을 같이 했습니다.
지사님? 음,
그래서 저는 구미서, 그 다음에 또 경북도에서, 또 중앙에서 이렇게 현실 정치하고 행정을 경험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그 6.13 선거를 목전에 두고 있는데 왜 이렇게 급하게, 우리가 볼 때는 상당히 급하게 출발을 하시는 건데 그 이유나 배경이 있습니까?
예, 예, 예. 아, 그렇게 이유나 배경이라기보다도 저는 좀 오래 기다렸습니다, 사실은.
아, 기다렸다.
또 구미에, 경북의 훌륭한 선배님들, 또 이렇게 한참 대선배님들 기다리다가 그분들이 출마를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운명이라는 게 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그런 기회가 또 저한테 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황재영 예비 후보께서 주요 경력란에 경북도지사 비서관 하셨고 청와대 선임 행정관 2급을 하셨다는데, 특히 이런 그 청와대 선임 행정관 역임하실 때 혹시 국민을 위해서라든가 아니면은 지방 또는 우리 구미를 위해서 특별하게 뭐 이래 하셨던 일이 있으면은 말씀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 하나의 또 에피소드가 될 수가 있는데, 창조혁신센터, 경북 창조혁신센터가 이제 금오공대 안에 이제 들어서는데, 예, 관련해서는 처음에 시작할 때 삼성이 빠졌습니다.
예. 창조경제 혁신센터. 예.
그래서 사실은 지사님한테도 이야기를 듣고 급하게 제가 경제수석실 뛰어 올라갔습니다. 아니, 저 구미공단, 삼성, 이게 항상 연결이 돼 있는데 삼성이 빠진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 특히 구미에서. 그래서 꼭 삼성이 들어와서 창조경제혁신센터에 좀 소속이 돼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좀 도움을 줘야 된다. 그래서 마지막에 들어가는 게 삼성입니다. 예, 그 심부름을 했습니다.
예, 참 그 공감이 가는 말씀.
예.
실제로 우리 구미 경제를 이끌고 온 기업이 바로 삼성하고 LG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창조경제혁신센터를 조성할 때
예.
황 후보님께서 삼성 관련 건의하셨다는 게 상당히
예.
가슴에 닿는 말씀입니다.
지방에서 먼저 그런 얘기들이 올라와서 제가 역할을 최선을 다했습니다.
예, 예. 아주 좋은 징검다리 역할을 하셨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런데 경제 살리기 이래 대충 보니까, 대충이라는 표현이 좀 죄송합니다만, 삼박자를 방안을 제시를 하면서 특히 우리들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앞으로 구미의 발전을 위해서라면은 지방과 중앙과 민간 이 3요소가 잘 결합되어야 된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네, 네, 예. 제가 컨셉을 잡았는 게 세 가지 삼박자인데, 첫 번째가 기업의 친절한 구미입니다.
예.
기업에 도움을 줄 수 있어야지. 즉 요즘 기업은 이윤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자꾸 못 가게 할 수도 없고, 가슴이 아프지만 떠나간 건 어쩔 수 없고, 남아있는 기업을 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남아있는 거는 살려서 지키고, 그게 안정될 때 없는 기업을 좀 데리고 오겠다. 이런 취지고, 두 번째는 근로자가 편안한 구미입니다. 지금 근로자들이 보통 보면은 이제 수익도 좀 괜찮은 분들도 많고 한데, 일은 구미에서 하고 생활, 소비, 교육은 대구에서, 그런 공식은 더 이상 되어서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좀 상대적으로 소외된 선산 지역에다가 대규모 복합 쇼핑몰을 좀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공약할 때는 제가 뭐 어디라고 지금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약속을 받고 공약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 정도, 해운대 기장에 프리미엄 아울렛 정도. 그래서 적어도 한 3, 4만 평 이상의 뭐 기본적으로 하면 선산 지역에 있는 음식점 같은 것들 그쪽으로 좀 다 넣고, 또 대구에서 이제 사람들이 좀 올 수 있도록 구미만 소비되는 게 아니라 근로자들이 소비를 하는 게 아니라 대구에서 많이 오도록 인근 지역에서 그렇게 하고, 또 와서 우리가 저 강변이 참 수려하거든요.
어, 음, 네, 네, 맞습니다.
낙동강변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거기다가 뭐 드론 경연장을 하나 리모컨으로 하는 경연대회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 그 다음에 또 캠핑카 할 수 있는 거, 거기다가 또 이제 또 코스모스 밭이나 유채꽃밭 이런 것들을 해서 좀 이쁜 곳을 만들어서 쇼핑을 하고
예.
음,
또 그 구경도 하고 그래서 외부에서 사람들이 몰려올 수 있도록 예, 그런
음, 예.
야, 아유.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제 뭐, 수절 회장님이나 이제 그, 우리 그 이설 본전에 했던 그런 아이디어들이 그대로 반영되는 것 같은데.
예, 미리 교감하는
<laughs> 그래, 우리가 뭐 부탁한 건 아닌데 왜 이렇게 똑같은 얘기가 나오는지.
아, 그렇습니다.
<laughs> 이야기입니다.
<laughs> 예, 예.
그래야지만 이제 좀 선산이 낙후돼 있거든요.
그거 좀 의외입니다. 예, 대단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오면 좀 들썩들썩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뭐 최근에 저희도 이제 뭐 드론 그 경연장 이거를 기획하고 있는데 우리가 미리 얘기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건 <laughs> 하지만은 또 뭐 분명히 이제 또 새로운 발상을 하셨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예. 예. 예.
그거는. 예.
근데 사실 4차 산업이라는 게 잘들 아시겠지만은 일자리 창출하고는 그렇게 이게 효율적이지 못하거든요. 그러나 반드시 제조는 4차 산업과 관련된 제조는 구미공단에서 해야 된다 하는 거는 분명한 것입니다. 예. 연구는 대구나 이런 인근 대학에서 좀 하고 포스텍이나 이런 데서 하고 제조는 구미에서 할 수 있도록.
뭐 이왕이면 뭐 연구 인프라까지 충분히 가능한데 그 점에 대해서 또 얘기 좀 예.
아, 그거는 이제 좀 시기를 두고 어차피 방향은 4차 산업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네.
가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효율적인 부분을 좀 실리를 찾자는 그런 의미입니다.
음. 일단 이수월 본전에 세 가지 질문이 다 마무리됐는데 그럼 추가로 저도 이제
예.
예.
건의드릴 게 전에 이제 전자정부기술원이라고 있습니다. 구미에.
예.
거기 통화를 해보니까 구미는 왜 소프트웨어가 잘 안 되냐니까 소프트웨어 인력이 없다고 이제 얘기하신 이유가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란 것은 이제 그 중노동 손으로 이제 프로그램 입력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전문의들이 이제 힘든 거 싫어한대요. 사실 뭐 이 복잡한 거 잘라그러면 뭐 손으로 이제 노동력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좀 편한 걸 원하는 추세다 보니까 이 경북에는 소프트웨어 인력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근데 실제로는 서울의 그 구리공단 지금 디지털 밸리가 됐는데 그걸 양성하고 있어요.
예.
IT, 소프트웨어, 디지털.
예.
근데 우리는 왜 이걸 안 하면은 도태되는데 왜 안 하는지 그거를 좀 뭔가 개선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것도 실질적인 경제하고 좀 연결을 하고 싶습니다.
예.
제가 또 하나 추구하는 게 제조산업연합기구라는 공동단체를 좀 만들고 싶습니다.
네.
그거를 만들어서 이제 구미시하고 같이 합니다. 같이.
네.
그렇게 되면은 하나의 기업체처럼 운영을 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미가 이제 핸드폰을 만드는데 핸드폰 케이스 만드는 업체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네.
근데 요거를 같이 좀
내가 좀 비켜줄까?
네.
묶어서 이 하다 보면은 실제로 핸드폰 하나 만들 수 있는 실력은 되거든요.
네.
근데 그 속에 소프트웨어가 부족하다면 그걸 좀 끌고 오고 싶습니다. 다른 외부에서.
네.
그래서 이 공동체를 만들어서 제가 영업하는 시장이 돼가지고 대기업에 가서 각자 이렇게 수주 받으려고 노력하지 말고 좀 대표성을 띄가지고 하나의 기업체처럼 운영하는데 딱 대기업 찾아가서 그 계약하고 또 제조하는 것도 공동으로 이렇게 분배를 좀 해가지고 하면은 아마 효율적이지 않겠나.
네.
비용도 낮아지고 그 판매가도 높아지고 뭐 이런 거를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TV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미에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케이스나 이런 거는 실력이 상당하거든요. LG 수준인데 어차피 LG에 납품하는 거니까 그 부족한 소프트웨어를 뭐 외부에서 좀 끌고 와가지고 하나의 이것도 연합기구를 하나 만들어서 구미만의 브랜드 이것도 또 필요하거든요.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뭐 여러 가지 재료 같은 거 이런 거 다 좀 묶어서 우리가 싸게 대기업에다 요구하고 또 제품 비싸게 좀 납품하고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아, 뭐 가슴이 와닿는 부분입니다. 뭐 마무리 말씀 뭐.
예, 참 정말 여러 가지로 공감이 가는 우리 구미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정말 옳은 지적 잘 해주셨습니다. 특히 문화와 관광 쪽이라든가 더구나 또 우리 구미가 제조업의 그 허브가 돼야 된다는 참 좋은 말씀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더 한마디 꼭 남기고 싶으신 말씀 계십니까?
예. 제가 구미가 경제가 너무 참 그 과거에 참 잘 나갔던 그 영광은 온데간데 없고 지금 보니까 구미 시민들 가치관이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옛날에 자랑스러웠던 역사와 전통 이런 것들이 모두 부인되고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 지난번 대선의 결과가 이런 걸 반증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제 선거 슬로건이 황재영이 돌아왔다, 황금기가 돌아온다거든요. 그래서 제가 있는 기업을 살리고 또 지키고 없는 기업 모셔오는 그런 입장으로 해서 반드시 황금기를 돌려놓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했어요. 예.